하고 일단 하면 자, 그다음 거 해봐.
저기
This park
This
<clears throat> This park proves that it's possible to preserve the heritage of a place as well as the environment.
proves that it is possible to preserve heritage of a place as well as the environment.
그래요. 자, 이게 지금 뭐예요? 결론이에요. 결론.
네.
결론. 자, 결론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해요. 자, 해봐.
공원은 보존.
<clears throat> 이 공원은 자, 증명한다.
아,
<clears throat> 자, 뭐를 증명한다. Prove that 여기 접속사 that이죠. 이제 접속사 that은 명사절이고 명사절이 주어 목보 주목보 중에서 목적어 자리에 쓰인 거지. <clears throat> 그래서 뭐뭐라는 것을. <clears throat> 자, 이 공원을 증명하는데 이거를 증명한다. 자, 뭐를 증명한다는 거야?
그것이 가능하다.
It's possible to죠.
네.
자, 여기서 it이 뭐다?
가주어.
가짜. 이 to가 진짜. 그래서 진짜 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그죠? 자, 뭐가 가능하다? Preserve 이거 나오고 as well as 나오고 이거 나왔네요. 그지? 그러면 as well as 나오면 어떻게 한다? 뒤에 것뿐만 아니라 하지.
네.
이게 먼저지. 그래서 1번뿐만 아니라 2번 또한 저거. 자, 그럼 뭐? 환경을 뭐한다? 보존한다. 자, 이 공원이 맞죠? 환경 보존하는 거 맞습니까?
네.
자, 뿐만 아니라 뭐? 어떠한 장소의 뭐?
네.
유산 또한 heritage 유산.
아.
그 장소의 유산 뭐? 뭐예요? 공장.
어.
원래 있던 그 공장이라는 그 뼈대는 그대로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유산으로 남는 거야. 오케이?
냉냉냉냉냉냉.
그것 또한 이 두 가지 1번과 2번을 보존할 수 있다라는 그게 가능하다라는 것을 이 공원은 입증한다. 알겠습니까?
네.
오케이.
Bye.
자, 이렇게 할게요. 오케이. 됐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하고 자, 뒤에.
My pet. My pet.